페이지는 77페이지예요. 일단 실내에서 우리가 초미세먼지를 발생시키는 여러 가지 생활 습관들을 몇 가지를 같이 얘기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가 음식하실 때예요. 일단은 요즘에는 뭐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나 이렇게 가스를 쓰지 않는 조리법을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시죠. 근데 여전히 가스레인지를 쓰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일단 가스레인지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일산화탄소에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 거죠. 일산화탄소는 무게가 굉장히 좀 무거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기 키우는 집에 뭘 젖병을 삶는다든지 옷을 삶는다든지 해서 가스레인지를 오래 또는 뭐 사골국을 뭐 이렇게 우린다든지 해서 잼을 만든다든지 오랜 시간 가스레인지를 사용을 하고 환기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그것도 무겁기 때문에 바닥 밑에까지 잘 환기가 되지 않으면 바닥에서 생활하는 아기들이나 아니면 바닥에서 그냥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죠. 굉장히 일산화탄소 노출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전히 가스레인지를 쓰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1시간에 15분 정도는 환기를 시키셔야 되는데 그냥 창문만 열어놔서는 조금 부족하고요. 바닥에 있는 일산화탄소를 다 이렇게 휘저어가지고 잘 환기를 시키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또 그리고 조리할 때 식자재가 조리를 하면서 가열이 되면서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반드시 환풍기를 같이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흡연, 집안에서 흡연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뭐 베란다를 이용한다거나 하시지만 그래도 그 연기에서 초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하고, 그리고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할 때도 모터가 빠르게 회전을 하면서 모발에 열을 가하게 되죠. 근데 그 모터가 공기 중에 떠 있는 미세먼지를 많이 쪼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미세먼지도 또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청소기 마찬가지예요. 모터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 그냥 공중에 떠 있는 먼지 같은 걸 많이 쪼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의류 건조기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섬유가 마르면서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리고 양초, 저도 이렇게 조명을 좋아해서 한 번씩 양초를 이용하는데 양초를 켜고 끌 때도 그을음이 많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요즘에 건강 생각하시면서 생식 갈아 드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죠. 믹서기 이용하실 때도 초미세먼지 많이 발생하고, 그리고 요즘에 거의 한식보다는 빵 같은 걸로 식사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토스트기 이용하실 때도 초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리고 저도 지금 촬영하기 전에 머리를 말랐는데 그 헤어 스타일리기 같은 경우에도 미세먼지, 머리카락이 타면서 미세먼지가 발생한다라고 해요. 그리고 증기 다리미, 너무 많죠. 이렇게 일상에서 거의 가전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미세먼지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게 되고, 그 외에도 벽재, 바닥재, 마감재, 여러 가지 환경 호르몬에도 노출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시내, 생각해보면 환기가 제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 안 좋은 공기에서 계속 돌고 있겠죠. 따뜻하거나 하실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양의 미세먼지가 호흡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내에서 주로 생활하고 있는 저희들, 그리고 실외 공기는 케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실내에서 케어를 해야 되는 거죠. 가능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기청정기를 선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참 선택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제품이 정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책에 보면은 89페이지에 좋은 공기청정기 고르는 법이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알아볼게요.